국회의장이 본회의를 열 수 있고 지금은 열어야 될 헌법상 의무가 있고 민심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수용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열어야 된다.
21대 국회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22대 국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닌 21대 국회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국회의장이 이를 거부하는 것은 국회법 위반 사안입니다.
의장께서 5월 2일 예정된 본회의를 개의하지 않으려는 이유가 5월 4일 북남미 해외 순방이 이유라면 우리는 필사적으로 의장의 해외 순방을 저지하고 본회의를 개최해 국민의 명령을 반드시 관철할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지금 0.6대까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까지 심각해진 이유가 뭐라고 보시나요?
가장 큰 원인은 5년 단임제에 있습니다.
얼마나 한심합니까? 국회의장 출장 갑니까?
아, 정말. <laughs>
<laughs> 본회의 내일 열어야 되는데 출장 때문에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정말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예.
<laughs> 진짜 진짜 출장 가실라나 봐요.
이제 뭐 그 외국하고 약속해 놓은 것이 있을 터이니까 출장을 뭐 못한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만 하고 가셔야죠.
예. 5월 2일 날 하고 5월 4일 날 가면 되잖아요.
오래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왜 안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다 해야 국회 본회의 한 30분 진행하면 될 텐데.
왜 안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여야 합의를 하라고 자꾸 그러는데요.
이 여야 합의가 안 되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위에서 신경 썼으면 장관이 해외 출장 가서 그 사단장 업무 복귀했냐고 <laughs> 계속 챙기고.
그 국방장관을 호주 대사로 보냈다가 막 사퇴시켰다가 그리고 그 연루된 사람들은 공천을 2명이나 해주고 나머지는 다 승진시켰잖아요.
아유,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그러니까요.
그 진짜 미스터리 아닙니까?
근데 이게 협상을 할래도 참 의장님이 좀 편을 좀 들어주거나 아니면 의장님이 국회법대로라도 좀 하겠다고 하시거나 해야.
아, 국회의장이 국회법대로 안 하고 합의해라 안 그러면 난 출장 간다 이거 아니에요. 합의가 됩니까? 그러면 <laughs> 국민의힘에서는 출장 보내드릴게요 하면서 <laughs> 합의 안 해주면 끝인데 그 채상병 그러면 21대에서 끝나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참.
22대 다시 발의해야 되잖아요.
21대 때 확실하게 처리하려면 전에도 나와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본회의를 두 번 열어야 되고 두 번 여는 거의 간격이 대통령 제2요구 기간을 넘어서는 간격으로 잡혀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2일쯤 하고 2주 이내에 대통령이 해야 되니까 하고 나면은 그러면 3주차 혹은 4주차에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마지막에.
네. 그렇게 안 되면 국회가 제2표결 권한이라는 권한을 행사를 못 한다니까요.
행사를 못하지. 일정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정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의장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이게 국회의장이 출장 가면 안 되는데 출장도 1박 2일이 아니에요. 거의 2주에 2주. 갔다 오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이야, 대단하다.
뻔히 다 아는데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진짜 막 제가 이제 전화 원내대표는 막 몸살을 앓을 것 같다니까. 특히 저는 진짜 지난 주말에 <laughs> 링겔 꽂고 누웠어요.
근데 이거는 채상병 특검을 내 손으로 처리하지 않겠다는 게 국회의장이 뜻인 거죠.
아, 진짜.
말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서 하는데.
진짜 답답합니다.
왜? 그럼 그렇게 물어봐야죠. 왜 채상병 특검을 처리 안 하려고 그러냐. 그렇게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특검 처리는 해야 된다고 또 얘기를 해요.
말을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말을 본인이 하는 방식대로 하면은 처리가 안 되는데 뭘. 참네.
진짜.